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사업을 안내할 아나운서 신경림입니다. 이번 설명회는 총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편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알앤디의 주요 개편 내용과 신규 사업을 알아보고, 이 편에서는 이십삼 년 주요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 그리고 삼 편에서는 사업계획서 작성과 온라인 신청 방법 및 주요 큐 앤 에이에 대해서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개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알앤디 사업 예산은 기업 주도형 팔천팔십구억 원, 협력형 삼천오백십일억 원, 정책 목적형 육천백일억 원으로 기후기금까지 포함하면 총 일조 팔천이백사십칠억 원의 규모입니다. 그동안의 체계적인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은 일자리 창출과 매출 및 수출 성장, 그리고 기술적 진보 등의 성과를 이루었는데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주요 다섯 개 사업을 분석한 결과 신규 고용 십삼만 칠천오백구십육 명이 증가하였으며 매출 성과는 십오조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세계 시장 진출이 확대되었습니다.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사업을 통해 중소기업들의 기술 개발과 혁신 성장을 지속적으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을 신청하실 분들은 다음 내용을 주의 깊게 보셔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알앤디 지원 사업의 달라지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기술개발 정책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방향성을 선정하였습니다. 민간 주도형 알앤디 활성화, 협력 연계형 알앤디 강화, 전략기술 분야 유망기업 육성, 자율과 책임 중심 연구 기반 마련입니다. 말씀드린 네 가지 정책 방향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민간 주도형 알앤디 활성화를 위해 알앤디 기획부터 사업화에 이르기까지 민간의 자원과 역량을 적극 활용하고 시장이 우수 성과를 선별해내는 민간 중심 알앤디 생태계 조성에 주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협력 연계형 알앤디 지원 강화입니다. 산학연 간 기술, 인력, 인프라 자원 공유를 촉진하고 중장기 대형 알앤디를 통해 중소기업의 파괴적 혁신 창출을 유도하겠습니다. 더불어 전략 분야 유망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계획도 있는데요. 글로벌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기 위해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고 코로나로 위축된 해외 진출 지원을 강화하여 서비스, 기술, 제품 경쟁력 강화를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기존에 제공되지 않았던 신규 서비스 창출과 기존 서비스 기반 파생 신규 서비스 개발 등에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율과 책임 중심의 연구 기반 마련을 위한 계획도 있는데요. 중소기업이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연구 환경을 조성하되 부정행위는 엄중히 조치하고 알앤디 투자 성과를 극대화하여 알앤디 수행기업에게 우수 성과 창출과 사업화 의지를 고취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삼 년 여섯 가지 신규 사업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스마트 기술 육성 알앤디, 그리고 혁신제품 고도화 기술 개발, 중소벤처기업 구조 혁신 지원, 포스트 규제자유특구 연계 알앤디와 연구장비 활용 바우처 지원, 그리고 K바이오랩 허브 구축 사업이 새로 편성되었습니다. 마지막 K바이오랩 허브는 별도 공고 예정으로 나머지 다섯 개 사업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상공인 스마트 기술 육성 알앤디 사업은 스마트 상점에 필요한 스마트 미러, 키오스크와 같은 스마트 기술 콘텐츠를 확대하고 기술 수준을 끌어올리기 위한 사업으로 과제 기획부터 기술 개발과 실증까지 전 주기를 지원합니다. 알앤디 지원은 일반형의 일 년 삼억 원과 선도형 이 년 이십억 원을 지원하며 상세 알에프피는 세부 공고를 확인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소벤처기업 구조혁신 지원 알앤디입니다. 선제적인 구조혁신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재창출하는 기업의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삼십팔억 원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 사업에는 세 가지 지원 사항이 있는데요. 탐색 알앤디는 기술 개발 발굴 및 기획을 지원합니다. 고도화 알앤디 지원은 사업 전환을 위한 기술 개발 시제품 제작 및 신제품 양산체계 개발을 지원합니다. 재구축 알앤디 지원은 사업구조 재조정을 위한 기술개발 시제품 제작 및 신제품 양산체계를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각각의 지원 대상이 상이하니 세부 공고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혁신제품 고도화 기술개발 지원인데요. 해외 시장에서 성공 가능성이 높은 혁신 제품을 강화하여 글로벌 역량을 키우고 중소기업 알앤디의 선순환을 촉진하는 사업입니다. 최대 이 년 삼억 원을 지원하며 혁신 제품, 브랜드 K 상생협력 제품으로 지정받은 기업 중 지씨엘 테스트를 수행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지원합니다. 글로벌 진단 및 기획과 글로벌 타겟 알앤디 두 가지 지원 내용이 있으니 확인해 보시고 필요한 사업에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중소기업의 맞춤형 연구장비 활용을 위해 대학, 연구기관, 민간의 장비를 활용하여 중소기업의 효율적 연구개발 기반 조성을 위한 연구장비 활용 바우처 지원 사업이 신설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제 자유특구의 임시 허가를 취득한 중소기업과 규제 개선이 완료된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과제 사전기획과 알앤디 지원을 하는 포스트 규제 자유특구 연계 알앤디가 있습니다. 규제 자유특구의 혁신성과 확산을 위한 알앤디로 이 년 칠억 원 이내에 알앤디 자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일 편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알앤디 개요와 주요 개편 내용, 그리고 이십삼 년에 추가되는 신규 사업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기술개발 지원 사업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